자, 요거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 센트럴 자이에서, 미사 센트럴 자이요. 미사 센트럴 자이에서 가지고 온 겁니다. 가지고 온 거고, 청소를 해달라고 부르셨는데 청소해 주, 청소해주고, 저거 뭐냐, 팬, 팬 이쪽 게 소리 나는 거는 확인을 했어요. 확인을 했는데 팬이 구조가 어떤 거냐, 이거 같은데, 일단 요거가 어디로 연결이 돼 있나 좀 봐야 돼. 이게 이거구나. 여기서 나온 게 이거랑 연결이 되고, 이게 이게 나머지들하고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, 맞아, 이게 나머지들하고 연결되는 선이야.
네, 컴퓨터인데요. 요게 일단은 수냉이라서 수냉인데요. <laughs> 네. 그래가지고 수냉이라서 이게 팬 세 개가 같은 거예요. 그리고 팬 세 개가 그 뭐냐, 그 타입이 일반 그 타입이 아니라 요 회사 그거에 맞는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, 커넥터가.
아, 네네.
그래가지고 만약에 교체하시게 된다면은 세 개를 다 바꿔야 되는 상황이에요.
아, 그럼 얼마나 돼요?
어, 봐야지. 있는 거 한번 체크해 보고요. 요게 맞을라나 그것도 확인을 해봐야 돼가지고 그거를 확인해 보고서 말씀을 드릴게요. 이게 쉬운 작업은 아닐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쿨러까지 드러내야 되니까.
음, 알겠습니다. 근데 그냥 쓰면은 고장 나나요?
고장나지는 않아요. 팬, 그 소리 때문에 그러는 거죠.
어, 네, 그냥 띠디릭 소리 나길래 뭐 컴퓨터에 아예 문제가 있는 건가 해가지고.
예. 예. 문제가 있거나 그러는 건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예.
그러면 일단 그럼
그냥 쓰실 거예요.
네, 청소만 해주세요.
<laughs> 네, 그래요. 그렇게.
네, 감사합니다.
그,
혹시 얼마나 걸릴까요? 제가 잠깐 밖에 나와 있어가지고.
어, 청소는 한번 바람만 불면 될 것 같고요.
네네.
뭐, 그거만 하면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. 한번 청소기로 지금 빨아내가지고 한번 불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.
네네네.
아, 그러시면은 한번 바람 빨리 불고 그러고서 가져다 드릴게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바람 한번 빨리 불고 가져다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더 봐야 할 게 없을 것 같아요. 디콜은 커넥터 방식이 이상한 거 쓰네요. 디콜 몇 번 봤는데 이렇게 했으니까 가져다 드리겠습니다.